후천적인 홍조이면서 염증성 홍조, 주로 이제 좀 강한 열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더해지는 걸 좀 피할 필요가 있는데, 강렬한 햇빛을 맞았다든가 아니면 매우 더운 곳에 좀 오래 있었다든가 그 다음부터 이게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를 경험했다, 이런 것들을 얘기하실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노출이 됐다 싶을 땐 집에 와서 냉찜질 좀 해주시고 시원하게 해주시고 수분 섭취하고 진정이 많이 되는 마스크팩이나 이런 것들 위주로 해보되, 이게 뭐 일주일 이상, 이주일 이상 이 열감이나 홍조가 개선이 안 되면 병원에 오셔야 돼요. 일단 뭐가 문제인지, 정말 이걸로 인해서 주사피부염의 어떤 발동이 걸린 걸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근데 일단은 열감을 개선하고 피부의 장벽을 좀 시원하게 해주고 보습을 해주고 이런 거로 웬만큼은 좀 해결이 되는 편이에요. 그리고 거기서 좀 더 진행한 중등도라고 하죠. 조금 중간 강도까지 심해진 이런 분들은 병원에 오시면 진단하고 아직 시술이 좀 애매하거나 이런 분들한텐 일단 뭐 연고든 약이든 이런 거부터 먼저 우선 처방하는 게 급하다고 봐요.